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남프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살펴볼 종목은 휴림로봇이 되겠습니다. 그동안 이 휴림로봇이 바닥권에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최근 초강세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앞으로 여러분들께서 집중해야 될 것은 2026년 3월까지는 이 중간중간에 변동성이 발생이 된다 하더라도 무조건 버티고 끌고 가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휴림로봇 관련해서 이 대형 일정 하나를 앞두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와 관련해서 마지막으로 이 수익률을 최대한 끌어올릴 수 있는 수익률 극대화 기회가 곧 찾아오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와 관련해서 제가 확실하게 정리를 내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중요한 기사 내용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인 기사 내용을 좀 간단하게 요약을 해서 말씀을 좀 드려보면, 그동안 우리나라 주식시장에서 가장 핫했던 이슈 중에 하나는 바로 이 로봇이 되겠습니다. 지금도 변함이 없죠. 이 로봇이라는 트렌드가 사실 우리나라만의 이슈가 아닌 전 세계적인 트렌드로 자리 잡고 있는 상황 속에서 이 글로벌 top 브랜드 기업들이 이 로봇을 미래 먹거리로 선정을 해주고 있고, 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정부 그리고 미국 정부 또한 이 육성 정책을 펼치면서 이 적극적인 투자를 강행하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이와 같은 분위기 속에서 이 휴림 로봇이 이제 주목을 받고 있는 이유가 뭐냐면, 결국에는 이 기술력이라는 것이 이제 바탕이 돼야만이 새로운 이 계약 이슈를 따낼 수가 있는 것이고, 이것이 이제 최종적으로는 실적 이슈로 반영이 되는 것 때문에 결국 가장 원초적인 이 기술력이 핵심적인 포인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휴림로봇 관련해서 여러분들께서 집중해야 될 것은 바로 이 변화를 모색하고 있다. 여기에 맞춰서 이 기대감이 작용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휴림로봇 같은 경우는 이제 기존에 이 직교 로봇 산업 중심에서 이제는 변화를 모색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종합 로봇 기업으로 2026년을 시작점으로 해서 구조적인 변화를 본격화할 것이다라고 최종적인 이 발표를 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자율주행 로봇이라든지 transport 그리고 로봇 플랫폼 관련해서 지금 전 세계적인 이 로봇 시장의 트렌드에 발맞춰서 이제 움직임을 보이겠다라는 건데, 여기서 이제 핵심적인 포인트가 뭐냐면 이미 기존에도 이 휴림 로봇은 흑자 전환에 성공을 했습니다. 이미 기존에도. 그런데 중요한 것이 뭐냐면 앞으로 이 새로운 변화 속에서 새로운 이 신규 매출에 대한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2026년 역대급 실적에 대한 가능성이 지금 현재 높을 것이다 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 상황이 되겠죠. 이 중요한 것은 이 로봇이라는 대형 트렌드 속에서 이 기술력 그리고 이 실적 이 세 가지 포인트에 집중을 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냐면 지금 이 시기에 이 퍼즐 조각이 맞춰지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
2026년 이 3월까지는 바로 이 실적 시즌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추가적으로 이 성장성이 부각되는 종목들이 한해서 이 재평가 이슈라는 것이 펼쳐지게 됩니다. 그런데 바로 여기서 새로운 주도주가 탄생이 되거나 기존 주도주에서 추가적인 급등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 휴림 로봇이 업종 내에서 이 재평가 1순위로 이제 거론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는 가운데 이미 제가 여러분들께 휴림 로봇 관련해서는 바닥권에서부터 지속 강조의 말씀을 드렸던 것이 남들이 눈치를 채기 전에 미리미리 매집을 해둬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왜냐하면 이 휴림 로봇이 이 시장의 메인 주도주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면서 이 주도주라고 하면 보통 평균 상승률이 한 500에서 많게는 3000% 정도 그 이상 튀는 종목을 우리가 주도주라고 표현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동안 제가 이 휴림 로봇을 통해서 강조의 말씀을 드렸던 것이 바로 이것이죠. 이것 때문에 휴림 로봇이 주도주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대부분의 주도주들은 이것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것은 지금 현재 이 휴림 로봇의 지분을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이 최대 주주가 도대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이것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려왔습니다. 결국에는 이 최대 주주의 생각에 따라서 이 주가의 방향성이라는 것이 최종적으로 결정나게 돼 있는데, 우리가 투자를 할 때 이 확신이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확신이라는 것이 있어야만이 단순 단타 개념의 5%가 아니라 믿음으로 끌고 가서 이 주도주급의 500% 이상 수익률을 가져갈 수가 있는데, 이 확신이라는 것이 단순히 뭐 좋은 뉴스가 있고 좋은 재료를 가지고 있다라는 그 이유만으로는 확신이 들 수가 없습니다. 결국 이 확신이라는 것은 이 최대 주주의 생각에서 비롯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지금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휴림로봇 관련해서 아마도 가장 궁금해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도대체 어디까지 버티고 버텨서 이 수익률을 최대한 끌어올려야 될 것인가, 바로 이 목표가가 될 겁니다. 결국 이 목표가라는 것도 확신이 있어야만이 이 목표가를 잡아낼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이번 시간 여러분들께서 이 휴림 로봇을 투자함에 있어서 이 확신이 들 수 있도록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여러분들께서 투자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이 확신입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확신이라는 것은 재차 강조의 말씀을 드리지만은 이 최대 주주의 이 생각에 따라서 비롯된다라고 보시면 되는 건데, 이 중요한 것은 이 최대 주주라고 하면 해당 주식의 주인입니다. 즉 주인의 생각을 알아야 되는데, 이 주인이 매수를 하고 있거나 또는 그 매수한 물량을 팔지 않고 유지를 하고 있다라고 하면 우리도 그 방향성에 맞춰서 따라가 줘야 됩니다. 그런데 이 주인이 매도를 하기 시작하면 그 자리가 최종적인 목표가로 봐야 됩니다. 즉 다시 말해서 이 주인의 생각에 따라서 이 주가의 방향성이 결정이 나게 되는데, 중요한 것은 이 주인은 앞으로 호재가 나오게 될지 또는 악재가 터지게 될지 아마도 가장 잘 알고 있는 그 누군가가 되겠죠. 결국에는 이 주인의 생각을 알아야지 이 확신이 생기는 거고, 확신이 들어야지 이 목표가를 계산적으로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해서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의 말씀을 드리는 것은, 투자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최대 주주의 생각을 반드시 알아야지 내가 지금 현재 끌고 가서 수익률을 극대화시킬 것인지 아니면 지금이라도 이 매도를 해야 될지 그 최종적인 확신이 있는 이 결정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때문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에 대해서 가장 궁금해 하실 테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집중적으로 파헤쳐 드리도록 하고, 추가적으로 제가 여러분들께 선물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제가 엄청난 정보를 수집을 해왔는데, 지난번에 제가 여러분들께 알테오젠을 통해서 대략 한 800% 정도 수익률을 챙겨드린 바가 있습니다. 연달아서 현대 로템까지 300% 적중을 시켜드렸는데, 이 중요한 것은 이와 같은 수익률을 거둘 수 있었던 핵심적인 내용이 뭐냐면 바로 이 최대 주주의 생각을 읽고 거기에 맞춰서 따라가 줬고 동시에 수익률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전략이 마련이 되었기 때문에, 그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끌고 가서 이와 같은 수익률을 거둘 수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이번 주식은 조금 얘기가 다릅니다. 내용 자체, 즉 타이틀 자체가 다른데, 다시 말해서 세계 최초 성공 타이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이 뭐냐면 이 최대 주주의 생각을 잠시 잠깐 좀 읽어보니 이 최대 주주가 이 집중적으로 바닥권에서 매집을 하고 있더라. 집중적으로 매수를 하기 시작하더라. 왜, 이유가 뭘까 싶어서 분석을 해보니 세계 최초라는 대형 타이틀을 가지고 있다 이겁니다. 이 중요한 것은 최대 주주가 매집을 하는 데는 그럴 만한 이유가 있다는 거고, 동시에 이 명분이라는 것이 이제 받쳐줘야만이 역대급 주도주 슈팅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주식에 한동안은 집중을 해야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제가 봤을 때는 단돈 100만 원이라도 여러분들께서 묻어두셨으면 어떨까 싶은 제 개인적인 생각이 드는데, 왜냐면 이 향후 이 100만 원이 상황에 따라서 수천에서 수억이 될 수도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세계 최초라는 대형 타이틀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 주식까지 제가 함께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초집중을 해 주셔야 합니다. 여기 보이는 에코프로 같은 경우 수천 수억을 투자한 것도 아니고 단돈 900만 원 투자한 사람이 무려 20억을 만들 수 있었다는 겁니다. 그것은 다시 말해서 나의 인생뿐만이 아니라 내 자식 그리고 대대손손 인생을 역전시킬 수 있는 기회를 잡았다는 거죠. 중요한 사실은 이것은 단순히 상상이 아니라 현실 세계에서 지금 벌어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 에코프로뿐만이 아니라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도 8000% 급등이 터지면서 강남 아파트 한 채를 살 수 있는 기회 또한 주었다는 사실이죠. 이 모든 일들이 다른 누군가가 아닌 내가, 바로 내가 주인공이 될 수 있다고 생각들을 하셔야 합니다. 자, 현대로템의 경우도 역시나 똘똘한 주도주 하나만 들고 있었어도 로또 부럽지 않은 수익을 얻어갈 수 있었는데 무려 10%, 100%도 아닌 1000% 수익을 챙겨갈 수 있었다는 겁니다. 결국 시총 수백억이 수조 원이 될 수 있는 종목을 잡아야 한다는 것이고, 결국 마지막 가서 깨닫는 것이 주식의 정답은 기술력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처럼 우리에게는 늘 기회가 찾아오고 있고 언제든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좋은 세상에 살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께서는 꼭 알아두셔야 합니다. 즉 다시 말해서 우리 일반 개인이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기회는 오직 정보 싸움이라는 겁니다. 화면에 나와 있는 종목들의 공통점이 뭔 줄 아십니까? 바로 에코프로, 한미반도체, 현대로템 모두 하나같이 수백만 원을 투자했을 시에 수억에서 수십억이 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준 종목들이라는 겁니다. 다만 여러분들께서 그 세 번의 기회를 놓치셨을 겁니다. 두 번 다시는 그런 실수를 하시면 안 된다는 거고, 자, 보십시오. 에코프로와 한미반도체, 현대로템이 역사적인 대폭등 시세가 터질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세계 최초라는 타이틀을 확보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에코프로는 누구나 아는 세계 최초의 양극재 개발 이슈를 확보하면서 무려 2만 프로 역대급 상승이 터졌고 결국 투자자들에게 인생 역전의 기회를 주었습니다. 그런데 과연 바닥에서 이 종목을 주워 담은 사람이 몇이나 될까요? 한미반도체 역시나 세계 최초의 PLCC 개발 성공으로 8000% 상승이 터졌습니다. 역시나 세계 최초 타이틀을 확보하고 수많은 투자자들에게 새 인생을 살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 주기도 했었죠. 그런데 결국에는 이 모든 것이 정보 싸움이라는 겁니다. 누가 먼저, 누가 빨리 잡느냐의 문제고 누가 먼저 제대로 된 정보를 받느냐에 따라서 향후 인생이 풍족해지느냐 아니냐가 결정이 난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이제는 지난 거는 무효입니다. 또다시 기회가 찾아왔고 이 종목 세계 최초 기술 개발 성공 이슈를 가지고 있는데 정말 어렵게 찾아낸 정보입니다. 인생 마지막 주식이 될 수 있다는 것이고 이 주식만큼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꼭 확인하셨으면 하는 바람일 뿐입니다. 매수를 하느냐 안 하느냐는 결국 최종 결정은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선택하시는 거겠지만 단지 저는 기회를 한 번쯤 드리고 싶은 것일 뿐이고 구독자님들께 이 종목을 모두 공개하려고 합니다. 판단은 각자 스스로 결정을 내리시면 되는 거고 우선 이 종목부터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소통방 입장하셔서 비밀 노트에 담겨있는 이 종목 꼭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앞으로 여러분들의 주식 인생을 역전시켜줄 소통방 입장과 수천 프로에서 수만 프로 급등 수익이 상상이 아닌 현실 세계에서 가능하게 만들어줄 비밀 노트까지 받아보실 분들께서는 화면에 나와 있는 번호로 행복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행복 딱 두 글자면 소통방 입장과 함께 비밀 노트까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기회는 누구에게나 드렸습니다. 하지만 그 기회를 잡는 구독자님들은 모두가 아닐 겁니다. 큰 기회 올 겁니다.